아침 묵상에 오신 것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새로운 날을 우리에게 허락하셨는데요. 우리에게 새로운 날을 허락하셨는데 새로운 은혜로 또 오늘 하루 우리 인생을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은 지혜와 번뇌라는 제목을 가지고 전도서 일 장 십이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을 좀 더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다시 지혜를 알고자 하며 미친 것들과 미련한 것들을 알고자 하여 마음을 썼으나 이것도 바람을 잡으려는 것인 줄을 깨달았도다. 지혜가 많으면 번뇌도 많으니 지식을 더하는 자는 근심을 더하느니라.
예, 이렇게 이야기하죠. 내가 다시 지혜를 알고자 하여 미친 것들과 미련한 것들에 대해서 알고자 하여 마음을 썼으나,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지혜를 가지고 세상의 원리와 세상의 이치와 인간 왜 존재하며 인간 어디서 왔고 어디로 가는지 살펴보았어요. 그런데 그런 것이 뭐예요? 바람을 잡으려는 것과 같다. 여러분, 바람을 잡을 수 있나요? 바람은 못 잡아요. 그만큼 인간이 인간의 지혜로 알 수 있는 것은 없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지혜가 많으면 번뇌도 많으니 지식을 더하는 자는 근심이 더하지니라. 정말 우리가 무엇인가를 배우고 알고 조금 더 알고 그러면 정말 무엇인가를 깨닫고 알게 될 것 같은데 그러지 않는다. 오히려 배우면 배울수록 내가 부족함들을 더 많이 느끼게 된다 이야기하더라고요. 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아세요? 그거는 책 한 권 읽은 사람이에요. 그 책의 내용이 전부인 줄 아는 거죠. 그런데 정말 책을 여러 권 읽다 보면 뭐예요? 아, 정말 알 수 있는 게 없구나. 알면 알수록 뭐예요? 자신의 부족함들을 많이 느끼고 정말 인간의 지식이 얼마나 부족한지 알게 되는 것. 그게 참된 지혜예요. 정말 내가 이 세상 모든 것들 아는 것처럼 떠벌리는 사람들은 정말 책 한 권 읽은 사람들일지 몰라요. 인간의 지식이란 게 그렇습니다. 인간의 지혜란 게 그래요. 그래서 뉴턴이란 과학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엄지손가락 하나만 가지고 하나님의 존재를 증명할 수 있다 라고 이야기해요. 무슨 이야기예요? 정말 엄지손가락에 대해서 연구합니다. 이 관절과 모습과 모양과 움직임. 그런데 이것이 너무나 신비롭다는 거예요. 인간이 아무리 연구하고 아무리 만들어도 이 엄지손가락과 같은 것을 만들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 눈도 마찬가지죠. 정말 우리 눈의 신체 보세요. 인공 관절을 만들고 인공 뭐 인공적으로 뭐 그런 것들 만드는데 정말 그런 것들이 하나님 만드신 그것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인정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오히려 정말 지식이 많으면 뭐예요? 번뇌가 많다. 지식이 더하면 근심이 많다. 정말 우리가 배우면 배울수록 뭐예요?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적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예전에 유퀴즈 온 더 블럭이라는 티비 프로그램을 본 적이 있어요. 이 유퀴즈 온 더 블럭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여러 뭐 일반인들도 나와서 인터뷰도 하고 그래서 인터뷰하면서 질문을 하고 또 퀴즈를 푸는 문제인데 퀴즈에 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삶의 이야기를 듣는데 되게 초점이 맞춰져 있는데 굉장히 재밌는 이야기를 좀 많이 듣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가끔은 일반인들뿐만 아니라 연예인들도 나와서 이렇게 인터뷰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런데 배우 진기주 씨가 나와서 한 번은 이야기하는 걸 들은 적이 있어요. 근데 이분은 굉장히 이력이 독특하더라고요. 이분은 굉장히 좋은 대학을 나왔어요. 그래서 대기업에 취직을 했어요. 그래서 대기업에 취직을 하다가 대기업을 나왔어요. 그런 다음에 방송국 기자와 슈퍼모델로 일했어요. 그런 다음에 또 그것들을 그만뒀어요. 그리고 삼십 대 초반에 좀 늦은 편이죠. 늦게 배우로 데뷔를 했어요. 그러니까 좋은 대기업도 다니다 그만두고 방송국 기자도 다니다 그만두고 슈퍼모델도 했다가 배우까지 된 거죠. 그래갖고 질문했어요. 계속해서 직업을 바꾼 이유가 뭐냐라고 물었더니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기가 이때까지 직업을 여러 가지 선택했는데 생각해보니까 내가 정말 원해서 선택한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하니까 나도 쫓아서 그렇게 했던 것 같다. 그래 정말 내가 원하는 것, 내가 정말 바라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싶어서 계속해서 직업을 바꿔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묻는 거죠. 그럼 그 결과는 어땠냐? 정말 배우가 맞는 것 같냐? 정말 자신이 원하는 것 같냐? 라고 질문을 해요. 그랬더니 그분이 그런 이야기를 해요. 지금 이 일이 그동안 제가 했던 직업들 중에서 가장 불안전하고 자존감도 많이 깎이고 상처도 많이 받아요. 그런데 그냥 지금은 흥미로워서 일을 할 뿐이라고. 그렇게 많은 직업들을 바꾸고 많은 노력들을 했는데 정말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발견할 수 없었다는 거예요. 그게 맞죠. 정말 그것이 인간의 지혜의 한계라는 거예요. 결국에 어디서 그러면 우리가 찾을 수 있어요? 해답은 어디서 찾을 수 있어요? 어저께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 없는 지혜는 결국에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결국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돼요. 하나님을 추구해야 돼요. 왜요? 하나님을 알아야 돼요. 왜요? 그분이 우리를 만드셨잖아요.
정말 그분을 모른 채 정말 우리 인생을 이해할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만드셨는지, 무엇을 위해 만드셨는지 우리가 알고 깨달아야 돼요. 그래서 정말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을 배워야 됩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배울 뿐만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그분의 지혜를 뭐예요? 신뢰할 수 있어야 돼요. 스탠리 존스라는 분이 계세요. 그분 같은 경우에는 어, 인도 선교사님이세요. 평생을 인도를 위해서 헌신하고 섬겼던 분이에요. 말년에는 중풍으로, 중풍으로 인해서 팔십 세가 넘은데 중풍으로 인해서 쓰러지십니다. 그래서 병원에 와서도 정말 믿음을 잃지 않죠. 그리고 주변에 있는 환자들이나 정말 주변에 있는 의사들이나 간호사한테 부탁을 해요. 저한테 좀 말 좀 해달라고. 무슨 말을 해줄까요? 예수님의 이름 명하노니 일어나 걸으라. 그 말 좀 해달라고. 그러면서 믿음을 잃지 않고 끝까지 버텨요. 어쩜 믿음을 잃을 만도 하잖아요. 내가 평생을 인도를 위해서 선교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했어요. 그럼 뭐 내가 뭐 잘 먹고 잘 사는 걸 원하진 않죠. 그래도 하나님께서 그 인생의 마지막에는 건강하게 하나님 앞에 동행하다 하나님 떠날 수 있게 해줘야 되죠. 그런데 평생 고생했는데 정말 부와 명예는 못 주실 망정 건강까지 앗아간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잃지 않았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 병이 낫습니다. 나은 다음에 뭘 했냐면 또다시 선교를 나갔어요. 그 많은 나이. 그런데 그분이 쓴 하나님의 예스라는 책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우리 인생의 계획들이 일시적으로 정지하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다. 그러나 음악의 쉼표 또한 음악의 일부가 아닌가. 우리 인생의 모든 일시정지의 순간들이 우리를 더욱 강인하고 성숙하게 만들어줄 수 있다. 우리는 바람을 이용하여 이륙하고 길을 타고 높이 비상하는 비행기처럼 우리 인생의 주도권을 쥐는 법을 배울 수 있다. 우리는 인생의 고통과 슬픔을 피할 수 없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것들을 피할 수 없다는 사실이 아니라 그것들로부터 무엇을 낳느냐 하는 것이다. 이는 곧 신령한 고통을 기쁨이 된다는 거다. 우리 인생에 뭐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일시적으로 정지하는 순간들이 있다는 거예요. 인생에도 쉼표가 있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이런 어려움들이 닥쳐 고난이 닥쳤을 때 의문이 들죠. 도대체 하나님은 어디에 계시는가? 하나님은 과연 살아 계시는가? 그런데 그럴 때라도 뭘 해야 돼요? 하나님의 지혜를 신뢰할 줄 알아야 된다. 왜요? 그분이 우리를 더 우리보다 사랑하시고 우리를 뭐예요? 더 아끼시고 우리를 위해서 더 높은 계획이 있다는 거. 솔로몬 계속해서 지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정말 인간이란 게 참 내 인생이 무엇이고 내가 무엇을 하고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아무리 찾으려고 해도 못 찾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결국에 그 해답은 어디에 있어요? 하나님에게 있어요. 하나님에 대해서 배우고 알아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단순히 배우는 것에서 멈추면 안 돼요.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어야 돼요. 그분이 나보다 더 지혜롭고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고 내 인생을 더 아름답게 붙잡고 계시고 아름답게 빚어가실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에 대해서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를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인간의 지혜가 한계가 있잖아요. 하나님의 지혜를 다 알 수 없잖아요. 하나님의 계획을 다 알 수 없잖아요. 하나님 만들어 놓으신 것들을 우리가 다 깨달을 수 없잖아요. 우리가 손가락 하나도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인간이잖아요. 정말 하나님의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에게 인생을 인도해 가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 때로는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더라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의 지혜를 정말 붙잡을 줄 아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랬을 때 정말 우리의 삶을 통해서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아름다운 음악을 우리는 맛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정말 하나님을 아는 지혜의 소중함에 대해서 난 얼마나 하나님을 배우고 알려고 노력하고 있는가, 그리고 또 나는 하나님의 지혜를 얼마나 신뢰하는 사람인가, 내가 지금 당장 이해하지 못해도 하나님의 지혜를 신뢰하고 믿음으로 정말 인생길을 걸어가는 사람인가 한번 돌아보고 그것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기도하실 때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우리를 만드신 분이 누구세요? 하나님이세요. 우리 인생을 인도하시는 분이 누구세요? 하나님이십니다. 정말 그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날마다 배워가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신뢰하게 해달라고, 하나님의 지혜를 신뢰하게 해달라고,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고 정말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실 뿐만 아니라 정말 나보다 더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위해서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고 소망함으로 인생길을 걸어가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기도하실 때 오늘 하루 또 세상 속에 살아가야 되는데 하나님 우리의 인생을 지키시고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목소리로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정말 그날의 지혜는 바람을 잡는 것과 같다라고 솔로몬은 이야기합니다. 정말 우리가 누구이며 우리가 어디로 가고 있으며 무엇을 위해 살아야 되는지 정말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아는 지식 가운데 발견할 수 있음을 기억하고 날마다 하나님에 대해서 배워가고 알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하나님에 대해서 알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를 신뢰하는 사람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때론 인생을 살다 보니 참 이해할 수 없고 참 견디기 힘든 상황들에 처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라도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하심을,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고 나보다 나보다 더 지혜로우신 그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어떤 형편, 어떤 상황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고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 또 세상 속에 살아가야 됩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지혜를 신뢰함으로 정말 믿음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은혜 감사를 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